아우, 봐. 어쩔 수 없어. 나도 지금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고. 여러분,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여기에 구독, 여긴가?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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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이 어딨지? 구독 버튼이 어딨죠? 구독 버튼 이건가? <laughs> 여기 아무나 아무나씩만 눌러주세요. 또 하셔서 저 한 번 갔어요. 화장실 쉬갈기를 한 번 갔다고요. 진짜 오줌만 싸면 무슨 뭐 담배 피네 어쨌네 이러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제가 이렇게 버는데 담배를 필 수 있겠나요? 몇 가 필 수 있겠네? 나 오늘 많이 받았구나. 나 캠 어디 갔어? 나 캠 사라졌어. 캠 어디 갔어, 나?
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.
아, 이거 우리 방에도 나 캠 끄면 개이득이라고 할 텐데. 절대 그럴 수 없지. 남 좋은 일 절대 할 수 없지. 내 눈을 보고 썩어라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아, 저 남 좋은 일 절대 하면 안 되지. 누나는 로드호그 닮음. 네 얼굴 정크랫에 안경 쓴 얼굴. 응, 네 얼굴. 녹방 아니에요. 제 방송이 녹방인데 500명 정도 보면 전 거의 성공했다고 할 수 있거든요. 제 방송이 만약에 녹방인데 500명이면 전 거의 성공했기 때문에 절대 그럴 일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저 녹방 안 틉니다. 개띠껍거든 이러면. 이렇게. 아! 소리가 안 나. 뭐야? 왜 소리가 안 나는 거야? 여러분 게임 소리 들림? 왜 이래? 일단 이번 판은 여러분이 얼굴표정을 보고 그냥 보세요. 얼굴표정을 보고 그냥 게임 어떻게 되는지 그냥 보세요. 별 수 없네요. 얼굴표정 봐! 어쩔 수 없어! 나도 지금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고! 내 얼굴 상황을 브리핑 해줄게. 미친! 제대로 놀아보자! 밀어, 밀어. 그렇지, 그렇지. 믹스, 믹스! 믹스! 그렇지! 그렇지! 아, 지렸다. 와, 나 이거 방금 보였어. 이거 대박이었는데, 이거 나. 나 지금 6대1 했는데, 6대1. 6대1로 지금 6명 다 죽였는데. 와, 아깝다. 와, 진짜 루시우로 제가 6명 다 죽였는데, 나 혼자서. 아, 이거 보여줬었는데, 이걸 못 보여줬네. 아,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루시우로 진짜 이거 주먹 펀치로 제가 6명 죽였는데. 아, 아깝네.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이거 밀리겠다. 아, 밀렸어, 이게? 아, 빨리 좀 게임 좀 끝내지. 저 피방 시간 5분 남음. 빨리 집중해서 끝내죠.
돈 없음. 구몬하러 가야 됨. 아, 미친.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. 아씨.